急げ救急戦隊ゴーゴーファイブ。
안녕하세요, 백빵티비의 백빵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시끄러운 이 시기, 그때 제 머리에 문득 떠오른 대사, 사람의 생명은 지구의 미래, 불타는 레스큐 영혼 늘 외치며 등장했던 전대. 오늘의 리뷰 구급전대 고고파이브. 혹시 밖에서 시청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마스크 꼭 쓰시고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갑작스러운 재난으로 인해 화재가 발생하며 정신없는 현장 속 각자의 위치에서 타츠미 오남매는 자신의 직무에 최선을 다합니다. 화재는 진압되고 철수하려던 중 현장에서 다시 모인 오남매는 떨어진 운석을 이상히 여기며 바라보는데, 운석은 갑작스런 폭발을 일으키며 그 속에서는 거대한 암석 괴인이 모습을 드러내며 도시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집으로 돌아온 그들 앞에 민트라 이름을 밝히는 로봇과 함께 십 년 전 자취를 감췄던 아버지가 모니터로 등장합니다. 오남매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갑자기 사라졌던 이유에 대해 분노하며 말하려 하지만 그것을 제지하는 아버지 몬도 박사는 암석괴인의 정체는 태양계의 행성이 십자를 이루는 그랜드 크로스라는 현상에 의해 발생한 것이라 전달합니다. 그때 도시에서는 암석괴인의 폭주로 마그마가 분출하며 시민들을 위협합니다. 오남매는 위급한 현장으로 이동하려 하지만 몬도 박사는 그것을 막으며 구급전대의 출동을 알립니다. 고고브레스를 전달받은 그들은 고고파이브로 변신하게 됩니다. 고라이너로 현장에 도착하며 각자의 머신에 탑승하고 건물 안 어른과 아이들이 갇혀있는 것을 발견한 고레드는 고옐로, 고핑크와 함께 건물 안으로 진입합니다. 무사히 사람들을 구출하며 다시금 공격해오는 암석 괴인이 맞서 싸울 방법을 찾게 되는데,
ご台のメカを一つにすればビクトリーロボが完成する。緊急合体了解。
빅토리 로봇의 활약으로 암석 괴인을 쓰러뜨리며 오남매는 고고파이브의 탄생을 알립니다. 한편 고고파이브에게 패배하며 분노하는 제마일족 장남 지르피자, 코볼다, 디너스, 도로프, 오남매가 모습을 드러내며 그들의 어머니인 대마녀 그랑디뉴의 부활과 지구 파괴를 위해 움직입니다. 적과의 전투뿐만 아닌 인명구조를 주활동을 하며 주인공 오남매의 각자의 직업인 소방관, 구급대원, 경찰 등의 캐릭터를 살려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전투에서는 베테랑이 아닌 고고파이브는 실책으로 인해 소방청의 의지로 활동이 중지되기도 하지만 다행히 고고파이브로서 인정받게 됩니다. 잠깐의 평화를 놓치지 않고 새로운 적들에 의해 위기를 맞이하는데, 지르피자는 일반 제마수보다 강력한 명계의 카드를 이용하여 최강의 제마수인 명계 마투사를 소환합니다. 그들은 도시 곳곳에 일몰이 되면 폭발하는 깃털을 퍼뜨리며 시민들을 습격하기 시작합니다. 마투사들을 막기 위해 고고파이브가 등장하지만 가공할 전투 능력을 보이며 손쓸 새도 없이 고고파이브를 전투 불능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들을 피하며 싸워보지만 결국 변신 아이템인 고고브레스까지 고장나며 변신까지 해제되고 맙니다. 아버지 몬도 박사는 기지에서 연막탄을 발사시켜 적들로부터 남매들을 피신시킵니다. 결국 일몰이 다가와 도시에서는 뿌려진 깃털들이 폭발하며 수많은 피해가 생기게 됩니다. 적들로부터 몸을 숨긴 남매들은 적의 힘에 겁내며 무서움을 느끼지만 구출해야 할 사람들을 위해 다시금 마투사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갑니다. 목숨을 건 도박과 함께 힘에 도취된 적들을 방심시키는 전술, 그리고 새로운 전력인 인공지능 로봇 라이너보이의 등장으로 마투사들에 이어 제마일족의 장남 지르피자도 쓰러뜨리게 됩니다. 큰 고난을 넘어선 것 같았지만 대마녀 그랑디누의 불완전한 부활과 막내인 도로프는 용명왕 사라만데스로 각성하게 됩니다. 이어 집사 피에르는 적의 공격을 기록하여 다시 그 공격을 통하지 않게 하는 무한 연쇄 카드를 사라만데스에게 전달합니다. 카드가 융합된 제마수들이 하나둘씩 고고파이브에게 쓰러지며 모든 공격이 기록된 카드와 융합한 리자데스를 소환합니다. 모든 무기에 타격을 받지 않으며 튕겨나온 공격에 고고파이브는 피해를 입고 맙니다. 위기에 몰린 고레드를 사라만데스가 나타나 공격하지만 도리어 공격을 피해 리자데스에게 명중시키고 맙니다. 적들은 자리를 피하고 집으로 돌아온 후 둘째인 나가레는 새로운 무기를 만들어야 한다는 초조함에 안절부절하는데 셋째 쇼의 항공학교 선배인 쿄코가 찾아와 격려를 해주지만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아 화를 내고 맙니다.
悩んでないで。シャイマなんか宇宙の果てにでも吹っ飛ばしてやりなさいよ。
それだ。
리자데스에 대항할 무기인 신형 폭탄을 운반하기 위해 고고파이브는 이동하지만 그 소식을 듣게 된 제마일족은 폭탄이 들어있는 트럭을 습격하게 됩니다. 화물칸으로 유인하여 가두는 데 성공하지만 자신의 목숨을 버리며 거대화하는 리자데스. 모든 거대 로봇의 공격이 기록되어 있어 위기에 몰리지만 나가레는 새로운 공격으로 리자데스를 쓰러뜨립니다. 결국 골칫거리였던 무한연쇄 카드는 태양으로 던져진 리자데스와 함께 소멸하게 됩니다. 계속된 실패로 사라만데스는 고고파이브를 유마지옥으로 끌고 와 이미 죽었던 제마수들로 공격하려 합니다. 유마수들을 조종하는 지팡이가 파괴되며 탈출하려 하지만 대마녀 그랑디누는 자식 따윈 안중에 없이 고고파이브를 차단하려는 목적으로 사라만데스를 버립니다. 그 사이 고고파이브는 탈출로를 찾아내어 원래 세계로 돌아오게 되고 유마 세계에 갇혀있던 사라만데스는 끝없는 집념으로 다수의 유마제마들의 힘을 흡수하여 유마왕 사라만데스가 되어 유마지옥을 탈출합니다. 인간의 영혼을 에너지로 바꾸는 트리로 거대화한 사라만데스와 고고파이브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무한한 에너지를 가진 사라만데스에 고전하지만 트리에 갇힌 여자아이의 엄마가 흘린 눈물로 에너지 공급이 차단되며 그 틈을 노린 빅토리 마즈의 공격으로 사라만데스를 격파합니다. 제마일족과의 싸움도 끝으로 다다르며 적의 간부인 디나스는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여 장남인 지르피자를 되살리며 싸움의 장소는 제마일족의 본거지인 제마로드로 이어집니다. 대마녀 그랑디누는 자식인 코볼다와 지르피자를 희생양으로 네 명의 남매를 지옥의 불꽃에 가두게 되며 고레드 마토이는 남매들을 구하기 위해 그랑디누가 있는 성으로 이동하며 둘의 대결은 시작됩니다.
동생들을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그랑디누를 처치하며 싸움이 끝이 난 것 같았지만 죽은 줄 알았던 그랑디누는 거대화하며 지구의 미래를 건 마지막 싸움이 시작됩니다. 제말족의 소멸을 선언하는 몬도 박사의 말과 함께 이야기는 끝이 나 대마녀 그랑디누는 육체를 버리고 본 모습인 마이너스 에너지로 출현하며 죽었던 사라만데스와 지르피자를 완전한 괴수로 부활시켜 고고파이브를 압박해옵니다. 최종 보스의 힘을 자랑하듯 고고파이브의 거대 로봇들을 하나씩 쓰러뜨리며 두 괴수의 공격에 마토이는 맥스 빅토리 로봇을 희생하여 사람들을 구출하게 됩니다. 한편 다른 곳에서는 몬도 박사가 쿄코에게 마지막 희망이라 불리는 가방을 전달하며 그랑디누의 마이너스 에너지의 여파로 기지와 함께 수몰되고 맙니다. 쿄코는 가방을 마츠리와 다이몬에게 전달하며 무사히 살아남은 마토이, 나가레, 쇼는 작동 가능한 로봇을 찾아 최후까지 싸워보기로 결심합니다. 마토이가 주의를 끈 사이 고라이너와 빅토리 마즈에 탑승하여 공격해보지만 이미 많은 파츠들이 파손되어 적의 반격에 힘없이 쓰러집니다. 적의 공격이 이어지려던 순간 마츠리와 다이몬이 가져온 마지막 희망 맥스 빅토리 로보 시그마 프로젝트, 정신력을 동력으로 사용하는 최후의 로봇으로 맞서지만 적의 공격은 매섭기만 한데
私たちが信じてたから、母さんだって生きてた。
本当か。
마츠리는 비행기 사고로 행방불명되어 죽었다고 생각했던 엄마의 살아있다는 소식을 전하며 고고파이브는 가족의 유대감을 믿고 최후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마침내 지르피자 사라만데스를 해치우며 그들과 이어져 있던 마이너스 에너지 대마녀 그랑디누도 완전히 소멸하고 맙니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 죽었다고 생각했던 아버지의 생각으로 슬픔에 잠기지만 무사히 살아 돌아온 부모님과 마주하게 됩니다. 모든 싸움은 끝이 나며 가족들은 다시 한자리에 모이고 남매들은 각자의 직장으로 돌아가는 것을 보여주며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작으로 슈퍼전대 시리즈 스물세 번째 작품입니다. 당시 세기말 지구 멸망설로 사회가 불안한 시기라 이러한 문제에서 사람들을 지키겠다는 구십구란 숫자와 구급이라는 단어의 키워드로 제목이 결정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는 가문 대대로 구조작업을 하는 타츠미 가문의 오남매가 십 년 전 행방불명되었던 아버지의 등장과 함께 고고파이브가 되어 악의 일족, 제마 일족과 맞서 싸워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구십 년 파이브맨 이후 다시 등장한 오남매로 구성된 전대이지만 특이하게도 적들 또한 남매로 설정되어 등장하며 구급전대라는 이름에 걸맞게 적들과 맞서 싸우는 모습뿐만 아닌 재난 상황에 시민들을 구조하는 모습도 극적으로 연출하였습니다. 변신 시에 착용하는 헬멧에서도 특징을 보여주었는데 재해구조장비의 발전형이라는 설정에 감독의 의견으로 헬멧을 장착한 주인공들의 맨얼굴이 드러나 보이게 하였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실제 구조활동을 하고 있구나라는 사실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로봇의 합체 연출에서도 고고파이브만의 특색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합체를 할 때 과연 적은 왜 공격을 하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해결하듯 합체를 진행하며 적의 공격을 피하거나 다른 머신들이 공격을 견제해주는 등의 모습을 보여주며 와이어를 다른 머신에 설치하며 합체로 이끌어내는 현실적인 연출을 보여주었습니다. 고고파이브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은 고고파이브의 이십 주년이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 알게 된 소식이었지만 고옐로를 연기한 시바타 켄지 배우가 작품 촬영 종료 후 뇌종양에 걸려 수술을 하였고 치료 과정에서 외모가 망가지며 우반신 마비에 걸렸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멤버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십 년 동안 지내다 최근 특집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시 재회하며 구월 일일 고고파이브 이십 주년 기념 이벤트에서 한자리에 모이는 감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가족이라는 설정이 현실에서도 애틋한 감정을 느껴지게 할 만큼 내 외적으로 진한 감동을 주는 작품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